수컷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알티엑스 삼공팔공이 출시를 해서 성능에 한번 놀라고 또 유통 과정에 한 번 더 놀라셨죠? 정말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 그게 벌써 두 달이 되어갑니다. 시간 참 빠르죠? 이제 조금 제조사들도 숨통이 트였는지 슬슬 후속 모델들이 출시를 하고 있어요. 오늘 만나볼 제품은 조텍에서 출시한 알티엑스 삼공팔공 AMP 홀로 블랙이 장착된 게이밍 피씨입니다. AMP 홀로 블랙은 기존에 출시됐었던 알티엑스 삼공팔공 트리니티보다는 상위 등급 모델이고요. 박스 디자인은 트리니티랑 완전하게 똑같고요. 이 우측 상단에 트리니티라고 써있었는데 지금은 AMP 홀로 블랙이라고 써있습니다. 굳이 블랙이라는 이름을 넣은 거 보면 대충 감이 오시죠? 화이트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네요. 제가 화이트 덕후인지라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럼 디자인이라든지 성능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하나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조립된 시스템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Oh, you came and tucked your way into my heart. Oh, you look at me in ways I never loved. With you, I know that this is all, so I don't need to take it slow. If you want me, then I believe that there's a simple remedy. We don't need no miracle. I think we've seen it all, just make the call. I'll come running over. We don't need
그래픽카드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와, 이거는 정말 실물로 보면 기가 막힙니다. 정말 예쁘게 디자인 뽑아냈어요. 엘이디가 정말 물 흐르듯이 정말 예쁘게 들어오거든요. 알티엑스 이천 시리즈의 조텍을 생각을 하면 딱히 디자인에서 예쁘다라는 생각은 한 적이 없었는데, 아, 이번 홀로는 정말 예쁘게 뽑아낸 것 같고 아이디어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엘이디가 추가됐고 boost clock이 천칠백십에서 천칠백칠십으로 좀 더 상승을 했습니다. boost clock이 올라간 만큼 최대 사용 전력도 약간 상승을 했네요. 보조전원 역시 팔 핀 팔 핀에 장착하는 위치도 동일한데 저 위치가 가운데에서 조금 더 우측이거든요. 애매해요. 원래 정방향대로 내리면 저 예쁜 엘이디를 가려야 되고 위로 올리자면 또 이게 어색하거든요. 저희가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원래대로 내리는 게 낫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모니터는 디피 단자 세 개랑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총 네 대의 모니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 칠백오십 와트 이상 정격 파워를 사용하시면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온도가 나오는지 FurMark 테스트를 돌려봤거든요. 약 십 분 정도 돌린 테스트에서 보면 케이스에 들어간 상태에서 온도가 칠십삼 도에서 칠십사 도 정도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저도 영상을 촬영 중인 현재는 이 그래픽카드의 가격을 모르는데 트리니티보다는 높게 나오겠죠? 적절한 성능에 뭐 무난한 온도 그리고 예쁜 엘이디를 갖춘 그래픽카드이고요. 좀 엘이디를 좀 예쁘게 꾸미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조립에 사용된 부품들 전부 소개해드리고 게임 테스트까지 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의 팔 코어 십육 thread 모델인 젠 쓰리 오천팔백 엑스입니다. 오천육백 엑스는 그나마 물건 구하기가 쉬운데 오천팔백 엑스, 구백 엑스, 또 오구오공 엑스, 와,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드네요. 알티엑스 삼천 시리즈를 시작으로 신제품이 딱 나와서 와 좋다 하면 물건이 없어요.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구하고 저렇게 구하고 해서 제작을 하고 있는데 뭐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믿고 그냥 뭐 맘 놓고 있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오천육백 엑스만 쓰셔도 이 알티엑스 삼공팔공의 성능을 최대한 뽑아낼 수 있으니까 예산을 좀 낮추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천육백 엑스만 쓰셔도 되고, 그래도 이왕이면 팔 코어 이상은 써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오천팔백 엑스나 오천구백 뭐 요 정도 선으로 제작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게임 성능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비 오오공 어로스 프로가 장착이 되었네요. 요즘 비 오오공이나 뭐 비 오오공 엠 시장에 씨가 말랐습니다. 젠 쓰리 발표 이후에 갑자기 쏠리다 보니까 재고가 넉넉치 않았던 회사들도 있고 재고를 좀 많이 갖고 있던 곳도 순식간에 품절이 돼버렸어요. 보드는 그래도 좀 수급이 됐던 편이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되고요. 비 오오공 칩셋을 쓴 모델이라 당연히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하고 있고 엠 닷 투 슬롯 두 개로 방열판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장된 랜카드는 리얼텍 이 점 오 기가 랜이고요. 보드 쪽의 엘이디는 이 아이오 커버 쪽에 딱 엣지 있게 깔끔하게 들어오네요. 지금은 오천팔백 엑스를 장착해놨지만 오천구백 엑스와 같은 상위 모델 쓰셔도 전혀 문제없는 메인보드입니다. 메모리는 지스킬 트라이던트 Z RGB 십육 기가 삼천이백 clock의 씨엘 십육 모델로 팔 기가 두 개가 장착이 됐네요. 고clock overclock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씨엘 십사 램으로 하셔도 되는데 씨엘 십사 램이 좀 비싸요. 뭐 예산이 남으면 씨엘 십사 램으로 오버클럭 해주시면 좋고, 그게 아니라면 요 정도 선에서 만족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가 장착이 되었고요. 영상 편집이라든지 미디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일 테라바이트나 이 테라바이트까지 써주시면 정말 쾌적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는 옆에 있는 팬텍 네오 큐브 디알지비 블랙입니다. 얼핏 보면 리안리 오십일이 떠오르죠. 이 케이스는 듀얼 시스템이 가능한 케이스고요. 지금처럼 내부에 메인 시스템을 장착을 하고 후면부에 아이티엑스 보드를 쓰면 본체 한 대를 더 넣을 수가 있습니다. 듀얼 시스템을 구성하려면 팬텍 리볼트 엑스파워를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케이스 하나로 본체 두 대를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 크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라디에이터는 상단에 이백팔십, 또 삼백육십, 하단에도 똑같이 이백팔십, 삼백육십, 또 지금 보라펜이 장착되어 있는 측면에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가 장착 가능하고요. 전면 입력 단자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 타입 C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제공하는 쿨링 팬이 없으니까 PC 구성하실 때 쿨링 팬 구성 잘 하셔야 돼요. 팬 없이 구성하면 진짜 휑해 보이거든요. 강화유리가 적용이 된 모델이고요. 전면부 쪽에 엘이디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포커스 골드 지엑스 팔오공을 사용했습니다. full modular 방식의 파워고요. 팔백오십 와트 정격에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입니다. 그리고 시소닉의 다이렉트 모드 케이블 기다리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조금만 있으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씨피유 쿨러는 리안리 갤라하드 삼백육십 블랙이 사용이 됐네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일체형 수냉 쿨러고요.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 세 개가 들어있는데 모두 RGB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water block 쪽은 자석에 들어간 커버가 있어서 뗐다 붙였다 원하시는 취향대로 사용이 가능하고, 저 커버를 떼어내면 리안리 로고가 있는데 장착 방향에 따라서 돌아가니까요. 원하는 위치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cooling 성능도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요즘 자주 쓰는 수냉 쿨러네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우측면에 리안리 보라팬 세 개를 장착을 해줬고요. 맥셀리트 프리즘 콤보 카본 블랙 sleeving 케이블로 선정리를 깔끔하게 정리해줬습니다. 이제 게임 테스트 간단하게 진행해볼게요. 사양이 사양인 만큼 큐에이치디로만 진행을 했고요. 배틀그라운드 풀옵션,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풀옵션 벤치, 그리고 콜 오브 워존 풀옵션입니다. 배틀그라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평균 이백 프레임이 넘게 나오고 하위 일 퍼센트가 백이십팔 프레임 정도 나왔거든요. 큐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는 뭐 당연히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백사십 헤르츠 쓰시는 분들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배그를 안 해서 그러는데 요즘도 배그 많이 하시나요? 배그 테스트 좀 그만하고 싶거든요. 궁금한 분들이 많다면 당연히 더 할 건데 없다면 굳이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최적화도 똥망이고 말이죠. 아무튼 몇 년 동안 했더니 좀 지겨워서 그렇습니다. 사펑이 나오면 안 할 생각이에요. 이번에는 최근 신작이죠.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풀옵션 벤치마크입니다. 영상 보여드릴게요.
What am I supposed to do? I'm lonely here without you. All these days are passing.
어크 발할라는 확실히 사양이 어마어마하네요. 평균 칠십삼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가 오십육 프레임이 나와줬거든요. in-game 들어가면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옵션 타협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쌔신 크리드가 뭐 백사십사 헤르츠를 나와줘야 되고 그 정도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육십 프레임 방어가 되냐 안 되냐는 중요할 수 있거든요. 옵션 타협 조금 해주시면 쾌적하게 가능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콜 오브 워존 풀옵션 영상 보여드릴게요.
큐에이치디 백사십사 모니터를 쓰셔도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프레임이 나왔고요. 워존이 출시했을 때 굉장히 사양을 많이 먹는 게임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프레임이 잘 나오는 거 보면 확실히 신형 부품들의 성능이 좋긴 좋은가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신제품인 조텍 RTX 삼공팔공 홀로 앰프 블랙이 장착된 게이밍 피씨를 소개해드렸고요. 최근 영상 한두 개는 제가 직접 편집한 거라 좀 이렇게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거든요. 혹시 영상 보시다가 불편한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바로바로 수정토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피씨 구입하실 때 벡스컴 한번 생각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구십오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